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이호철입니다. 화요일인 내일도 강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전국 곳곳으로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영하 10도, 춘천 영하 15도, 대전, 대구 영하 9도로 매우 춥겠습니다. 또한 바람도 강하게 부는 곳이 있어서 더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한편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겠지만 종일 춥거나 쌀쌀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입니다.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충청과 전북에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또한 서울과 경기 남부로도 눈이 흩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 눈은 대부분 저녁에 그치겠지만 울릉도와 독도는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눈이 오겠습니다. 예상적설은 오늘 강원 영서와 충북, 경북 내륙에 1cm 미만이 되겠고요. 울릉도와 독도는 내일까지 1에서 5cm의 눈이 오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미세먼지 걱정도 없겠습니다. 다만 동쪽을 중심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고요. 서울과 전남 동부도 건조해서 화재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 영하 10도, 청주 영하 8도 보이겠습니다. 한낮에는 서울 영하 1도, 청주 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아침 기온 속초 영하 9도, 강릉 영하 8도에서 출발해 낮에는 속초 0도, 강릉 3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아침 기온 전주 영하 7도, 부산 영하 5도 예상됩니다. 한낮에는 전주 2도, 부산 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해상은 맑겠습니다. 다만 바다의 물결이 전해상에서 최고 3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어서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수요일에는 경상도를 제외한 전국에 눈 소식이 있겠고요. 매서운 추위는 주말부터 차차 누그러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